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누림 방송 강사의 전문인선교목사 장재룡 인사드립니다. 이제 오늘의 주제는 이제 그 세 번째로 이제 요 이제 그 소원에 대해서 이제 좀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소원, 소원. 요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아멘.
음, 저는 이제 그 막연하게 이제 저도 이제 그렇게 좀 이게 생각해오고 또 바라볼 때가 있었는데, 요새 이렇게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아, 이것이 아, 에, 그 막연한 게 아니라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아, 반드시 이게 현실로 이루어지는구나. 음, 제가 이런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제 경험이 다 한 게 아니라 또 이제 그 뭐랄까 그 제가 그 하는 이 <laughs> 강의, 강연 내용이 뭐 전부 다 맞다고 저는 뭐, 뭐, 음, 그, 그런 것도 아니고 뭐 또 이제 그 부족한 것도 있고 또 실수하는 것도 있고 또 뭐 이렇게 좀 약한 그런 부분은 잘 양해 예, 바라고요. 끝까지 잘 이렇게 예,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자, 이제 이게 여기 이제 어, 소원은 반드시 이제 이루어지는데요. 에, 우리가 그 지난 생각 아마 나시겠지만은 에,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의 말씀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저가 내 마음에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내 마음의 소원을 소원을 이루어주리.
그러니까 음, 내 마음, <laughs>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 너 마음, 네?
아멘. 아멘.
어, 그 마음에 품은 거, 기대하고 소원하는 거, 바라는 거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명령하시고 또 약속하시고, 어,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그런 신실하신, 어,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음, 우리가 이제 소원을 이룰, 이룰 반드시 그 이루려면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시편 삼십칠 편 그, 그 사 절 말씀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반드시 이제 우리의 각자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데, 그 우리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있잖아요. 음, 어, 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그랬잖아요. 그죠? 하나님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음. 그분을 반드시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그 가장 그 성경 뭐 많은데 간단하게 성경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뭐라 그랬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어, 어, 음, 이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음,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독생자를 주셨으니 영생을 얻게 하려 합니다.
음, 그러니까 성경 전체에 뭐 가장 그 뭐, 어, 뭐, 뭐, 그 중요한 그 핵심인데 어쨌든 그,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항상 어떻게 해요? 기준이에요. 중심이에요. 어, 이거는 어, 변함이, 어, 변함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구약을 보면 다, 다 아시겠지만은 구약은 뭐예요? 누가 오신다?
예수 그리스도.
응.
예수님.
어, 예수님이 구세주가 메시아가 오신다. 오실 것이다. 이게 그림자, 그림자. 구약은 그림자인데 신약에 와서, 신약에 와서는 뭐예요?
실체.
어, 그렇죠. 예수님이 어, 이 땅에 오셨다.
직접 오셨어.
음, 음, 음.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 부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 하나님 때에 이제 재림하여 오신다.
승천. 재림. 아멘.
그러니까 이제 성경 전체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분이 이제 중심이에요. 그래서 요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인의 후손, 그죠? 딱 나오잖아요, 벌써.
아멘.
딱 하나님께서 딱 그냥, 음, 그 벌써 예언을 하셔가지고 분명히 뭐 다 이루어주시는 거. 그러니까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주셨는데 하나 이루어지, 하나 이루어지지 않은 게 있죠, 그죠? 예수님의 어, 어, 재림.
재림.
이제 요거, 요거 한, 요거 한 가지만 나. 성경 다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이제 항상, 어, 우리의 그 소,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소원이 이루어지는데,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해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된다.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구세주, 이분을 뭐 반드시 믿어야 돼.
예수 그리스도.
왜냐? 그분이 기준이고 중심이에요.
아멘.
어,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반드시 뭐예요?
아멘.
요한복음에 예수님.
복음의 중심에 항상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 다 뭐, 그 안 믿는 분은 반드시 뭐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어, 그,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데 왜 그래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어, 이거는, 이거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을 그, 그, 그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죠? 이거는 이제, 이제, 이제 불신자에게, 이제 불신자에게 이제 관계가 있다면, 시, 우리 이제 믿는, 믿는 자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구주로, 그렇죠.
영접.
확실히 영접, 그분을, 그분을 영접, 영접해서 왕으로 모셔야 돼요. 왕. 주인. 누구예요? 주인. 주인으로 모셔야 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분을 주인으로 모셔야 돼. 주인. 어. 근데 뭐예요? 그분이 보니까 주인이 예수님은 나의 구주, 나의 구세주, 나의 메시아인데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신데 권위에 순종해야 되는데 뭐예요? 각자 주인으로, 자기가 주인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변화라는 거는 참 기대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소원을 이루, 이루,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해야 되는데 이 주인이 자기가 주인이야. 그래서 우리가 아, 지금까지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 영접했으면 내가 주인인가? 아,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주인, 나의 왕이신가? 늘 이렇게 어떻게 해요? 점검을 해야 돼, 점검. 너무 바쁘다 보면 힘들면 이게 지나칠 때가 많잖아요, 그죠? 예, 우리, 우리 저 박희숙 전도사님은 또 안 그렇잖아요, 그죠?
안 그래.
늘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시잖아요, 그죠?
안 그래요?
예, 안 그래요? <laughs> 항상 이게 주님을 모시고 왕으로 모시고 사셔서 권위에 순종해서 늘 그러신지 항상 동안이잖아요.
척하는 거예요, 척.
이, 이 이십 년을 갖다가 더 이렇게 <laughs> 저기 아직도 오십 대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죠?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것만 그냥 잘 기억만 하면은요, 그냥 뭐 소원은 그냥 반드시 이루어져. 그래서 아, 하나님의, 아, 하나님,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군요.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그게 뭐예요? 삶에서도 힘을, 용기를 얻게 되고, 아, 예수님을 또 자랑하게 되고, 그죠? 얼마나, 어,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불신자, 그죠? 반드시 예수님을 반드시 구주로 영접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기존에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주인으로, 그죠? 왕으로, 왕, 왕, 왕으로 모셔야 돼요. 왕. 아, 아. 그걸 권위의 말씀에 다스림 받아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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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요 이제 요 부분은 이제 오늘 지나가고요. 어, 또 다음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요 바로 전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 바로 전절에 삼십, 그 삼십칠 편, 삼십칠 편, 시편 삼십칠 편, 요 한번 삼 절 한번 읽어주실래요? 삼 절의 말씀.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음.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 아멘. 아, 먼저 의뢰, 먼저 하나님을, 그죠? 의뢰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선을 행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성실로 신부를 삼고, 이제 세 가지 부분인데, 먼저 이제 하다가, 뭐 저번에 하다가 말았는데, 의뢰. 의뢰는 절대 믿음, 절대 신뢰하는 거예요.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 그, 우리 저 전주사님 어떻게 물이 몇 도에서 끓어요, 섭씨?
백도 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어. 구십구 도 되면 혹시 끄는 거 아니에요? 바글바글? 아니에요?
백도 넘는 거 아닌가?
어, 그렇죠. 어, 어, 어. 백 도에서 우리가 끓는다고 우리가 그동안 배웠잖아요. 이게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도 안 돼. 그죠? 백 퍼센트가 딱 돼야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백 퍼센트 신뢰, 백 퍼센트. 이야, 참 정말 <laughs> 쉬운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이제 은평교회 우리 목사님, 사모님, 전도사님은 가만히 보니까 백 퍼센트를 신뢰, 의뢰하시는 것 같아. 그게 얼굴이 은혜 얼굴이야. 좋은 일이, 우리 유근 목사님 뵈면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잖아요, 앞으로. 그죠? 어, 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야, 이, 우리 사모님도 마찬가지, 우리 전도사님 마찬가지고. 보면 뭐예요? 누구 하나 부럽지 않아. 어디 나가봐, 그죠? 아, 그죠? 아, 뭐, 아, 저분 앞에 뭐가 좀 있구나. 어, 그죠? 야, 저, 어떻게 저렇게 참 멋있고 당당하실까? 그죠? 그죠? 음, 얼마나 좋은 거야. 근데 백 퍼센트 의뢰한다는, 우리 한번 그러면, 에, 시편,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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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언서, 우리 한번, 에, 잠언서, 잠언서 삼 장, 오 장, 오 절, 잠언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한번 우리 한번 찾으셨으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아멘. 아멘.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아, 아멘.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아멘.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호와를 의뢰하고 신뢰, 맞아, 신뢰인가요?
네.
실제로 나왔죠. 여기는 뭐 의뢰나 신뢰나 어, 믿음의 같은 이제 그런 같은 어, 그런 동, 동격인데, 이런 마음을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죠?
예.
내 명철을, 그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의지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보통 이제 보면은 제가 실수하고 실패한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니까 자기 얄, 얄팍한 어떻게 경험, 그죠? 자기 지식, 그죠? 요런 것들을 그냥 큰 거는 모르네, 큰 거는 쫙 하고 하는데 작은 것들은 웬만한 와서는 그냥 아, 내가 전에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했다. 이거 있잖아요. 명철로 의지하지 말고 그 범사에 어떻게 해요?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하라.
어 그를 인정한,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라. 아멘.
범사에, 범사에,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범사에, 범사에, 범사에 하나님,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 그러면은 반드시 뭐예요?
내 소원을
소원을 앞당겨 주는 거예요. 분명, 분명하게 뭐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잘 기억하셔야 돼요. <laughs> 오늘 바빠도 힘들어도 어려워도 잘 기억해야 돼. 네, 너는 다시 한번, 너는 어떻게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의지하지 말라. 그죠? 범사에 근정, 그를 인정하라.
그를 인정하라.
음, 그 명철을 범사에 인정하라. 누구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인도하시
지도하시리라. 그 인도하시리라 나왔어요?
기도하시리라.
어, 어, 지도하시리라.
지도하시리라.
음, 뭐 저번에 인도, 뭐 지도 하면 지도하시. 그러니까 뭐예요? 항상 뭐예요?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축복의 길로, 그죠? 행복의 길로, 화목의 길로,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 누구예요? 우리 아버지시잖아, 그죠? 그런 걸 막 주시기를 막 소원하시는 거예요, 막 그냥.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뭐 이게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잠깐만 뭐 시간이 이렇게 예, 연장돼요. 연계 미뤄지는 거야, 자꾸. 안 돼, 넌 안 돼. 준비해야지, 준비해야지. 그렇죠? 예를 들어 하늘에서 하늘에서 비를 비가 내리는데 아, 이거 준비도 안 하고, 그죠? 쭉 백 리터짜리 물로 채워, 채워 주옵소서. 그 뭘 준비해야 돼요?
그릇.
그렇죠. 백 리터 되는 이런 큰 그릇을 준비해야 되나, 그죠? 근데 준비를 안 하고 자꾸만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뭐예요? 자꾸 안 돼, 미뤄지는 거예요. 연기되는 거예요. 하나님 언제까지예요? 언제까지? 요것만 간단한 거, 그죠? 간단한 원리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하든 조금은 어떻게 해요? 예, 조금 이제 조금 좀 상당한 요새 뭐 요새는 참 어수선하고 참 이런 이런 그 어, 시국에 우리 삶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원치 않는 그런 것들이 막 그냥 뭐 해울이 치는 것 같고 태풍에 막 부는 것 같고 막 그 속에서 뭐예요? 정신을 <laughs> 똑바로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 응, 응. 똑바로 차려야 돼. 음. 그래서 이제 어, 에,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예, 예, 하나님을 어, 의뢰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선을 행하라. 그죠? 선. 어, 선. 선을 보니까 선을 보니까 지난번에 그러니까 뭐 토부가 맞더라고. 히브리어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 좋은 거 이게 이제 좋은 건데 그래서 어, 어, 선을 어, 선을 행해야, 행해야 되는데 에, 그 우리 예수님이 선하고 착한 일을 모범, 모범을 보이셨더라고 보니까 음, 그분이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의 선의 반대가 뭐죠?
악.
어, 악. 이 어찌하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악은 뭐예요? 절대로 <laughs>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것이 이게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분별도 안 하는데 에, 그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인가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어, 어, 마음을 새롭게 하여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기쁘심과 선하심 선하시고 온전하신 것을 분별하라. 아멘.
그러니까 이게 분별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뭐예요? 분별은 뭐예요? 이게 성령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령께서 조명을 내주셔야 돼요.
아멘.
절대 깨닫지 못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그 로마서 말씀 보니까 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영으로
하나님의 딸, 뭐 딸 뭐 이렇게 자녀는 안 나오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나왔는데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는 음, 음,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조명으로 성령에 인도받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런 분별하는 건 뭐예요? 전부 다 어떻게 해요? 이 세상에 이 보고 듣는 거는 전부 다 세상의 기준은 뭐예요? 다 보고 듣는 거예요.
아멘.
다 크고 화려하고, 아니 그건 뭐 그게 그게 악이 아니라 먼저 우선순위가 우리가 이제 바, 바, 바뀌었다는 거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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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게 분별하는 게 분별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이게 살고 있다는 거죠. 음, 저번에도 이제 언제 한번 얘기했지만은 예를 들어 가지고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은 자유민주주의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어떻게 해요? 어, 지키는 것이 선이에요, 악이에요?
선.
어, 그래서 선이죠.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자유민주주의 근간을 흔들는다. 그건 뭐예요?
악.
그러니까 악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회에서 분명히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음, 이제 시국에 대해 죄송하지만 우리 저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자꾸만 이제 정치 얘기를 하는데 아니에요, 이게.
아멘.
저는 이제 이 기준을 막 아까, 아까, 아까도 이제 복음의 기준은 보, 복음의 주인공은 그죠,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죠? 그러니까 기준과 중심을 잡아주는 데는 어디서 잡아주는 거예요? 교회에서 잡아야지, 교회에서. 이것을 확실하게 어떻게 해요? 선포하고 가르쳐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기준을 안 잡아주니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공산주의가 뭐고 자유민주주의가 뭐고 헷갈리는 거예요. 지난번 잠깐 하다가 말았지만은 육이오 때, 육이오 때 뭐예요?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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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이렇게 지도를 이렇게 그리면은, 이렇게 그리면은, 그죠? 육이오 때 북한이 어, 쳐들어왔어.
쳐들어왔어.
그럼 이걸 뭐라 그래요?
남침.
남침. 근데 지금 뭐예요?
남침. 북침이라고 그래?
북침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뭐예요?
잘못.
이게 잘못된 왜곡, 이거 뭐예요? 선이 악이에요. 악이죠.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는 마음이 굉장히 뭐예요? 좀 이게 막 답답한 거예요. 우리가 배웠는데 왜 이렇게 이걸 상식을 역사의 그 같은 부분에 대해서 자꾸 왜곡시키고 거짓말하고, 아, 이런 걸 이게 분별하는 거, 이걸 어디서 가르쳐 주느냐? 교회에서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지 분별을 해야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는 이 선을, 응, 이런 선을 해야지만 하나님 뭐예요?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만약에 이게 안 되면은 아, 정말 어떻게 해요? 뭐요? 모르겠어요. 뭐 엄청난 거 보이고 듣고 이런 건 다 소유할 수는 있어도 진짜 그 속에 뭐예요? 천국이라는 거. 정말 구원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거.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는 것처럼 보이는 거 그런 것 때문에, 만져지는 것 때문에, 현상 때문에 뭐예요? 이것이 다 믿을 때 뭐예요? 잠시 잠깐 그것 때문에 뭐예요? 영원한 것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요새 이렇게 종종 종종 보고 들리는, 보고 이렇게 듣는 게, 아, 야, 그래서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 하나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히 무엇이라 분별을 하더라. 이게 분별하는 건 뭐예요? 교회에서 훈련을 시켜야 된다. 저는 요새 그런 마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이런 기준 자체가 뭐예요? 이런 기준. 이런 기준 자체를 우린 잘 왔다. 이 말, 이 말을 들으면은 이 말이 맞고 저 말의 말은 저 말이 맞고 이것이 아니에요. 우리는요. 이 부분의 기준 중심은 뭐예요? 반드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안에서 다 있다는 것을 좀 이렇게 뭐예요? 조금 더 요새 와서는 조금 더 강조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마음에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잠깐 한마디 하고 다음에 또 저거 한 것도 지나가고요. 이, 이, 이게 뭐예요? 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야 뭐 기준과 중심이 없으니까 막 그냥 헷갈리니까 할 수 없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도 어떻게 해요? 이 어떻게 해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부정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나 그래서 깜짝 놀란 거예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그러면 교회에서 어떻게 무엇을 가르쳐줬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 마음이 착잡한 거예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는요, 우리는 그런 그 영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그렇고 우리는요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에 필요한 거 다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소원이 한 가지에서 다섯 가지 이상 다 최고 좋은 것 최상의 것으로 반드시 응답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꼭 약속은 이루어 주신다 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면서요. 이렇게 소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그 신실하신 좋으신 하나님, 그분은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러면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라 하는 말처럼 항상 어떻게 해요? 기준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 구원과 새 생명을 얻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 믿는, 믿는 사람들은 기존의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내 주인으로, 내 왕으로 모셔드리고 그 권위 앞에 다 어떻게 해요? 다스림 받고 통치받는 것이 뭐예요? 어, 이렇게 되면 반드시 다시 한번 원점 돌아와서 소원이 이루어지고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음, 저는 이제 뭐 이게, 이게, 이게 거진 마쳤는데요. 저는 이렇게 이게 뒤돌아, 뒤를 이렇게, 이렇게 돌아보면서, 어? 그때는 잘 몰랐어요. 그저 그냥 이것이 내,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이고 좋은 일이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해요? 하다 보니까 뭐, 저, 저, 저 이상한 소리를 뭐, 뭐, 유별나다 그러고 막 그런 소리 들었지만은, 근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그게 유별나고 <laughs> 특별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에 이렇게 보니까, 아, 당연히, 당연하게 뭐예요? 선을 행하고, 어, 하나님 기뻐하신 뜻을, 아, 나는 그때, 아, 잘했구나. 음, 아, 그래서 하나님이, 아, 그래서 내가, 제가 상상하지 못할 그런 복들을, 그런 행복, 이런 것들을 소원을 만족해 주셨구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요새요. 음, 그러니까 제가 뭐 간증이 다 그런 것이 아니라 뒤를 또 가만히 보니까, 아, 와, 내가, 아, 참 실수 부족한 거 많죠. 그런 건, 아, 이, 제 성격이 이래가지고 막 그냥 그런 그 의분과 그런 의협심 막 그런 게 좀 제가 좀 부족한 거지, 아, 다른 거는 하나님이 어렵게 봐주셔가지고, 아, 그래도 뭐요, 예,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채워주셨구나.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거, 야, 엄청나게 정말 기대가 되는 거예요. 음, 이제는 저희 개인 가정에 그 필요한 거 하나님 다 채워주셨어. 어, 단지 뭐냐, 정말 이런 얘기 죄송한 자랑한 것 같지만은 이제 뭐, 아, 이제 좀 이 교회에, 예, 예, 이렇게, 예, 예, 교회도 개인 가정은 내 개인 가정인데 제 사역과 삶인데 이제 이 소원도 이제 교회에서 이제 큰 교회는 말고 작은 교회 어려운 이런 우리 기독교인들 이렇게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 좀 소원이 좀 이루어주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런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이제 이, 이 이제 행복누림 이제 방송을 마치면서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족한 건 또 다음에 또 하고요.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